반갑습니다. 스카이캐슬 로또입니다. 로또 천오 회 인주점 로또 명당이죠. 도깨비 신령터 로또님의 용지를 참고를 하였습니다. 동시간대 용지 분석 영상이고요. 일요일날 오전 일곱 시 경에 구매하신 동시간대 용지입니다. 첫 번째 용지를 살펴보시면 총 스물네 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 스물네 수 중에서 두 번 겹치는 숫자가 네 개가 있고요. 세 번 겹치는 숫자가 삼십사 번 한 수가 있는데요. 세 번 겹치는 숫자인 삼십사 번이 제수로 잡히는 용지입니다. 동시간대 두 번째 용지 살펴보면 스물세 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 스물세 수로 구성되어 있는 용지 중에서 두 번 겹치는 숫자 중에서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구 번 중에서 한 수를 잡아가시면 좋고요. 한 번도 겹치지 않은 숫자 중에서 삼십, 삼십일, 삼십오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, 사십일, 사십삼 번 중에서 두 개의 숫자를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동시간대 용지입니다. 열아홉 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용지고요. 이 용지는 특이하게 네 번 중복되어 있는 숫자가 삼십삼 번, 세 번 중복되어 있는 숫자가 삼십오 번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 용지는 경험이 많지 않지만 제수를 제외하고 보니 삼십삼 번과 삼십오 번이 둘 중에 한 수가 나올 확률이 있다고 봅니다. 삼십삼, 삼십오 번 둘 중에 한 수를 참고해보면 좋을 듯 합니다. 동시간대 네 번째 용지고요. 스물두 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세 번 겹치는 숫자인 십삼 번과 두 번 겹치는 숫자, 두 번, 세 번 겹치는 숫자 모두를 제외하시고 한 번도 겹쳐 있지 않은 숫자 중에서 당첨 번호가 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동시간대 다섯 번째 용지입니다. 동시간대 다섯 번째 용지 같은 경우는 총 스물한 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용지고요. 세 번 겹치는 숫자가 이 번, 구 번, 십사 번이 있는데요. 이 번, 구 번은 제수로 잡혔기 때문에 제수로 잡고 십사 번, 이십육 번, 삼십이 번, 삼십구 번 중에서 당첨번호가 두 수 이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동시간대 마지막 용지입니다. 총 스물두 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용지고요. 이 번, 구 번 다 제수로 잡혀있는 숫자입니다. 두 번 겹치는 숫자와 세 번 겹치는 숫자는 모두 제수로 잡아가야 하는 용지이고요. 한 번도 겹치지 않은 숫자 중에 당첨번호가 네 개 이상 있을 수 있는 용지입니다. 제가 말한 구간을 잘 들어보시면 제수가 총 열네 수가 잡혀 있고요. 당첨 구간으로 잡아갈 만한 구간이 반자동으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하는 분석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은 확률의 방식이고요. 이 방식으로 하면 오 등 이상 당첨을 가져가실 수 있는 확률이 높고, 이번 회차는 영상이 좀 늦어졌는데요. 영상이 늦어진 만큼 굉장히 참고하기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다음 회차부터는 시간이 나는 대로 명당용지 시리즈로 해서 채널 참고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